그러니까. 뉴스도 막 활발하더만.
지금 그래서
명대 분위기도. 네, 찍었어요. 들고 있습니다.
50대는 공고사직 메일 다 갔고 40대는 도전과제 이메일
어, 어. 40, 명대 40대 무조건.
40대는 도전과제 50대는 도전과제.
어, 50대 전부 다 나가래?
전부 다 공고사직 이메일이 갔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뭐 협상이고 뭐 버티고 이런 거. 와우. 아, 민수 나이스.
해당 두 번을 해야 되는 거야. 나 안 나가고
어,
두 번을 해야 되는데.
어. 그건 또 힘들게 하는구나.
그래서 약간 그런 걸 좀. 와,
아, 대박이다. 거기도 어디 다쳤어? 완전히 안 좋다던데.
그 근무 중간 갑자기 실금이 아니라 그냥
아, 아이고. 대단한데? 부상 투혼스.
대단한 건지 뭐 이상한 건지.
<laughs> 아하. 근데 막 LG 그룹 전체가 이제 좀 안 좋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
맞아요, 좀 안 좋아요. 진짜 개망한 것 같은데.
우리도 개망했어.
건물 때문에?
어. 아니, 하이얼이랑 하이센스랑 CJ 이런 게 그냥 가격 경쟁이 안 돼.
아,
거의 3분의 1 가격이야. 2분의 1에서 3분의 1.
LCD죠. 아, 뭐야.
우리 QLED. 그러니까 LED에 이제 찍을 붙이는 거. Good shot. 팔이 윤수가 더 길다. 에. 아, 맞아. 웅비 이겼구나. 웅비도 그러니까 LG 그 얘기 나온 게 LG 거기가 뭐지? 에너지 엔솔이잖아.
네, 엔솔 CTO로 갔는데
근데 엔솔도 뭐 선행 줄이고 뭐 이런 중간에 무슨 카톡으로 캡처를 해서 보내줬던데.
대전?
응, 대전 오창 보낸다고. 근데 윤영이가 이직하기 전에 오창을 졸라 갔었거든. 거기에 테스트 뭐가 있나 봐. 테스트 베드 같은 거. 아, 오! 와, 이걸 또 스틸하네. 대박. 파울 유도 실패.
오?
에이!
그래도 뭐 행복해 보이더라.
행복해 보이고 형수님이랑 울고 있어서 오.
어, 그러니까. 다 잡고, 두 개 잡고 뭐 이러니까. 너도 여자친구 생겼다며.
네.
어, 교회에서 만났어?
아, 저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어.
첫 소개팅 성.
어, 진짜?
어, 소개팅 진짜 개 많이 해봤는데. 그러니까 근데 뭐 최근에는 많이 안 해봤는데 처음으로 성공.
첫 소개팅. 아, 아, 처음으로 성공.
네.
아, 아 존나 많이 봤는데.
사귄 많이 안 네.
응. 와, 몇 번 만에 만났어, 이번에? 소개팅 몇 번 했어?
아, 두 번째 소개팅이었고 세 번 만나고.
아, 장난 아니네. 어.
근데 그 둘이 진짜 성격이 엄청 달랐어요. 둘 다 기독교인이었는데 한 명은 엄청 화려한 사람, 한 명은 좀 수수한 사람.
넌 수수한 사람 골랐구나. 수수 스타일.
아, 저 화려한 거는 감당이 안 돼요.
청순 수수.
<laughs> 화려한 감당이 안 될까요?
어. 누가 소개팅했어? 교회 사람.
아, 심지어 그것도 진짜 우연히
어.
제 대학교 동기가
그 가가지고 같이 저녁 했는데 제 그 연애 사연들 다 듣더니 약간 불쌍해하면서 자기 주변에 기독교인이 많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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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개팅했다고. 그 날에 바로 두 명 보내주는 거예요.
어, 잘 됐다. 오. 지인이네, 지인.
그러니까요. 이 사람 그래서 그 두 명 중에 한 명을 만났고 안 되고 한 명을 더 해주신 거예요.
그 두 명 중에 하나였어. 아, 다른 사람을 또 거기에 없어. 어,
이 사람은 진짜
잘됐다.
많이 불쌍해 보여. 이렇게 잘해서.
<laughs> 많이 불쌍해 보여. 아이, 뭐, 잘 되면 좋지.
그죠?
어.
저도 이제 같은 교회에서는 두 번 만나고
어. <laughs> 그치.
그건 이제 코인이 아웃.
두 번은 또 이제 남몽콘이니까. <laughs> 상관없긴 하는데.
근데 그냥 큰 교회에서 다니려면 다니는데 하나님이 언짢아하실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언짢음을 또 극복할 만큼 괜찮은 사람이 없었던 거지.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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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게 정확하죠.
괜찮은 사람이 있었으면 했겠지. 다 이제 용서해 주시는데.
사실 별로 신경 안 쓰이죠.
음.
<laughs>
<laughs> 아, 이제는 뭐, 세월이 지나면 막 부끄러운 것도 시간 지나가면 다 지나가는 것 같아. 어, 어른 될수록.
그러면
나? 아, 나 안 하고 있어. 그냥 헤어진 지 한 세 달쯤 됐어. 막 그런 얘기 하다가,
빠르게 포기를
아니, 아니, 뒤지고 복고를 한 세네 달 했어. 헤어질래 말래. 헤어지고 다시 해보자 해서 두 번 하다가 세 번째 이제 그만하기로.
약간 성격이 좀 우울감 있어요.
네?
우울감이 좀 있어. 그러니까 좀 똑같을 거든.
네.
우조형 골프 후배라 가지고, 아, 동기라서. 근데 좀 너무 그래서 그러는데 좀 시니컬하고 너무 현실적인데 약간 근데 그거는 뭔가 남들이랑 비교하는 건 존나 현실적인데 자기 인생은 또 엄청 비현실적이야.
살짝 시니컬한. 너무 현실적이고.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좀 여러모로 나랑 결이 너무 안 맞아서
그러니까 일관성이라도 있으면
약간 나도 고장나는 느낌 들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개인적으로 그냥 좀
무슨 이견이 있어도 좀 잘 듣고 할 수 있는 사람인 게 저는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막 현실적으로 너무 막 무슨 일 터지면 표정 망가지고 이러고.
음. 그러니까
아이! 아이!
여기밖에 없다.
아이!
에. 이제 민성이 뭐라 한마디 하겠다. 바로 했죠?
중학교 때? 오이
그러니까 아우.
와, 우재형 너무 잘 쳐. 보는 것만으로 발목 돌아갈 것 같아.
<laughs>
와.
원래 골퍼는 숨을 커야 하는 스포츠인데. 아, 술 마셨어?
알았어, 알았어. 경주는 뭐 즐겁지 뭐. 동기들이랑 제일 친해질 거 아니야.
아, 진짜.
<laughs>
여행하고 MT하고.
딱 다시 한 마지막 뭐랄까 한 0.8 1학년 느낌?
진짜.
약간의 현실성이 있으면서 돈 있어도
돈 있는 게 진짜 포인트예요, 진짜.
가비. 확실히 이제 씀씀이가 좀 달라졌지. 과연? 에 우주. 어, 아, 추가 무브 실패.
특가 무브의 절차를 마무리.
아, 원래 하나 하면 소리 질러요. 원래 하나 하면은 신나서 황태산이라는 더 크게 칭찬해다오.
우영이 형이 잘 만들어준다.
오, 겨우 잡았다.
도희가 컨디션이 제대로 아니네. 그래.
너무 큰 그림을 그렸다. 우영이 형이 진짜 이타적으로 잘하는 것 같아요.
도영이 운동신경이 좋아. 힘도 세고.
비트도 좋고.
음. 와, 대박이다.
챙겨주니까
아, 역시 킥까지.
영리한데?
도희 마무리다.
그냥 바로 쏘네.
가오디오. 자, 마무리.